안녕하세요. 평화를 빕니다. 성모여행사 투어 컨덕터 김안드레아입니다. 오늘은 40년에 걸쳐 매일 성모님의 발현이 있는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의 메주고리예를 찾아서 이 둘째 편에서는 이곳의 목격 증인들과 그들의 증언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이반카 이반코비치 엘레츠는 1966년 6월 21일 생으로 비아코비치 출생입니다. 그리고 1985년 5월 7일 매일 발현이 종료되었고요. 매년 6월 25일 날 발현을 보게 됩니다. 이 이반카와 성모님의 만남은 1981년 6월 24일 세례자 요한의 축일 오후 5시경에 이반카는 친구 미리야나와 함께 산보를 하기 위해 비아코비치 마을에서 나와 방금 잠자리에서 일어난 비치카에게 그들을 뒤따라오라고 하고서는 앞서가고 있었습니다. 이반카는 3일 전에 만 15살이 되었지만 생일을 슬프게 보냈습니다. 왜냐하면 2개월 전에 어머니가 돌아가셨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독일에 가 계셨고 그녀는 메주고리예에서 20km 떨어진 모스타에서 살았지만은 학교를 마친 뒤 이곳 옛날 집에서 형제 자매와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렇게 산보를 하고 있던 이반카는 현재의 발현 언덕 중턱에서 빛이 쌓인 성모님을 먼 발치에서 발견하고 미리야나에게 성모님을 봐 하고 놀라서 말했습니다. 그렇지만 미리야나는 아니야, 너는 하필이면 성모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시길 바라니? 라며 이반카가 가리키는 곳을 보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이반카는 그 여인이 성모님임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성당에서 본 여러 상본들에 있는 모습 그대로 나타나셨기 때문에 의심할 여지가 없었던 것입니다. 성모님은 검은 머리카락 밖으로까지 덮여있는 흰 베일을 쓰시고 빛나는 긴 회색 옷을 입으셨고 보통 키에 미소를 머금은 보통의 사람처럼 살아계신 분이었다고 이반카는 증언했습니다. 잠시 후 근처에 있던 6명의 10대 아이들이 모이게 되었고 이들은 성모님께서 팔에 아기를 안고 계시는 것을 다시 보게 됩니다. 이반카는 다음날 같은 시각에 그 장소에 다시 갔습니다.
비츠카와 마리아 그리고 이완과 10살 된 어린 야콥도 함께 갔습니다. 다시 한번 이반카가 성모님을 보게 되자 이반카는 돌아가신 어머니를 염려하면서 제 어머니는 어디 계시나요? 하고 성모님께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성모님께서는 너희 어머니는 더 이상 기도가 필요하지 않다고 하시면서 안심시키셨습니다. 이반카에게는 1985년 5월 7일에 매일 발현이 끝났습니다. 성모님께서는 5월 6일에 비츠카와 마리아, 야콥, 이반카에게 2분 동안 발현하신 다음에 이반카와 단둘이 6분 동안 대화를 나누셨습니다. 그리고 10가지 비밀을 그녀에게 계시하시고 세상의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끝을 맺으셨습니다. 그리고 성모님은 이반카에게 다음날 당신 홀로 이반카의 아버지 집에서 기다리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5월 7일 이반카는 아버지의 집에서 다시 발현을 보게 되었고요. 이 사실을 슬라보코 신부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성모님께서 저에게 찬미 예수님이라고 인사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예수님은 언제나 찬미 받으소서라고 응답했어요. 그때 뵌 성모님은 얼마나 부드럽고 아름다우셨는지 이 세상의 말로는 표현할 수가 없어요. 성모님께서는 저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물으셨어요. 저는 돌아가신 어머니를 보고 싶다고 했습니다. 성모님께서는 미소를 지으셨고 곧 저희 어머니가 회색 옷을 입으시고 나타나셨어요. 어머니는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저를 안아주시고 저에게 뺨을 맞추어 주시면서 내 딸아, 나는 네가 자랑스럽단다 하고 말씀하셨어요. 어머니는 다시 한번 저에게 입맞춤 해주시고 떠나셨습니다. 성모님께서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내 딸아, 이것이 우리들의 매일 만남의 마지막이다. 슬퍼하지 마라. 왜냐하면 나는 6월 25일 발현 기념일마다 너에게 올 것이기 때문이다. 네가 무엇인가 나쁜 일을 해서 내가 더 이상 오지 않는다고 생각하지 마라. 너에 대해서 나와 내 아들이 가지고 있는 계획을 너는 온 마음을 다하여 받아들였다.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너와 너의 형제 목격 증인들이 받은 은총을 받지 못했다. 너는 행복해야만 한다.
나는 네가 나와 나의 아들의 초대에 네가 응답하였으며 많이 인내하였고 우리가 원할 때까지 우리와 함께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너에게 감사한다. 내 딸아, 너희들이 필요할 때마다 내 아들과 내가 너희들과 함께 있을 것이라는 것을 친구들에게 말해다오. 예, 이후에 이반카는 1986년 6월 25일에 성모님을 다시 만났습니다. 성모님께서는 13분 동안 발현하시면서 철저히 이 비밀을 지켜라. 세상의 회개를 위하여 너의 슬픔을 봉헌하여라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후 이반카는 매년 같은 날에 만나고 있습니다. 그녀는 1986년 12월 28일 메주고리예 야고보 성당에서 프란치스코의 수사 신부님 페타르의 주례로 라이코와 결혼하였습니다. 페타르 신부님은 10가지 비밀의 내용을 그 일이 일어나기 3일 전에 세상에 공개하도록 선택된 사제이기도 합니다. 예, 이번엔 두 번째로 미리야나 드라기체비치 소울도는 1965년 3월 18일 사라예보에서 출생하였고 1982년 12월 25일 매일 발현이 종료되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매월 2일과 또 3월 18일 발현을 보고 있습니다. 미리야나는 사라예보에서 태어났고 발현을 목격했던 당시도 사라예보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다가 여느 해처럼 휴가차 할머니 댁에 놀러와서 메주고리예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미리야나에게는 1982년 12월 25일에 매일 발현이 종료되었고요. 이날 10가지 비밀을 모두 받았습니다. 현재는 매달 2일에 특별 발현을 맞이하고 3월 18일 그녀의 생일에 성모님을 만납니다. 그녀는 1981년 6월 24일을 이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오후 3시가 지났습니다. 저와 이반카는 산보를 하기 위해 비아코비치 마을 밖으로 나갔습니다. 저희는 돌 위에 걸터 앉았습니다. 언덕을 바라보던 이반카는 놀라서 성모님을 봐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쳐다보지도 않고 이반카에게 그만 돌아가자고 말했습니다. 이 때문에 이반카는 화가 났습니다. 잠시 후에 저희는 마리아의 동생 밀카가 자기 양떼를 모으는 것을 도와주기 위해서 밀카와 함께 다시 되돌아왔습니다.
앞서가던 이반카가 그 장소에 도착했을 때 저는 언제나 장밋빛 볼을 하고 있던 그녀가 하얗게 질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더니 이반카가 다들 성모님을 바라봐 라고 말했습니다. 그제야 저도 그녀가 바라보는 것을 쳐다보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우리들이 입는 복장이 아닌 옷을 입고 있는 한 여인을 보았습니다. 그 여인은 아기를 안고 있었습니다. 저는 멀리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분의 얼굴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비츠카가 도착했고 그리고 이반이 도착했습니다. 그 다음날 우리는 그곳에 다시 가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우리가 그분을 다시 보았을 때 그 여인은 우리에게 가까이 오라는 신호를 했습니다. 우리는 그 여인에게로 달려 올라갔습니다. 성모님이셨습니다. 처음에 목격 증인들의 몇몇 부모님들은 그런 아이들의 부모라는 것을 부끄럽게 생각하였답니다. 그렇게 말하지들 말아라. 성모님은 존경받으셔야 한단다. 가서 고백성사를 보아라. 라고 하시며 자녀들의 불경스러움을 부끄러워했습니다. 본당 신부님도 그들을 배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도시에 사는 미리야나가 공산당의 사주를 받아서 마약을 가져왔다고 믿었습니다. 한 번은 미리야나가 성모님께 낙태 문제에 대해서 무엇인가 물어보았습니다. 성모님은 낙태는 중죄라고 말씀하시면서 잘못은 단지 어머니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고 아버지 쪽에도 있고 용서받기 위해서는 인생의 나머지 부분을 큰 보속을 하면서 살아야만 된다고 하셨습니다. 성모님은 당신께서는 모든 사람들의 어머니라는 것을, 다시 말해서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 모두의 어머니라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성모님은 어머니로서 또 착한 아이와 나쁜 아이, 두 아이를 가진 어머니처럼 믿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고통을 겪으십니다. 성모님께서는 미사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본당 신부님이 훌륭하지 않아서 혹은 마음에 들지 않아서 미사에 안 간다고 변명하는 신자들이 많다고 하시면서 성모님께서는 사제가 제단에 있을 때는 더 이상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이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모님께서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들을 필요가 있다고 하십니다. 청소년들에게는 매일 로사리오 기도를 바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미리야나는 1982년 성탄 때 10가지 비밀을 받았습니다. 미리야나는 성모님께서 세 가지 징벌의 경고 내용과 마지막 징벌의 내용을 알려주실 때 그 일이 있기 10일 전에 페타르 신부에게 알릴 책임을 맡고 있습니다. 1985년 10월 25일에 마지막 발현, 25일에 발현 후에 미리야나는 이렇게 털어놓았습니다. 성모님께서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저에게는 첫 번째 비밀의 실현을 필름처럼 보여주셨습니다. 미리야나는 하느님은 왜 이처럼 완고하신지 여쭈어보았습니다. 성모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하느님의 마음이 굳은 것이 아니다. 주위를 둘러보아라. 그리고 사람들이 하는 일을 바라보아라. 그러면 하느님의 마음이 굳어 있다는 말을 더 이상 하지 않게 될 것이다. 미리야나는 우리들에게 하느님의 선하심에 대한 믿음을 가지도록 격려하며 이것을 이용하지 말라고 합니다. 지금은 은총의 시기입니다. 그 다음에 세상을 위한 정화의 시간이 도래할 것입니다. 이것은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는 표징을 동반하는 세 번째 경고로서 절정에 이를 것입니다. 그때 사람들은 하느님께서 계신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인데, 그때는 너무 오랫동안 기다리고자 했던 사람들이 회개하기에는 너무 늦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성모님은 10가지 비밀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불신자들을 걱정했습니다. 저는 첫 번째 비밀을 페타르 신부님께 말씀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저와 신부님은 7일 동안 빵과 물로서 단식을 할 것입니다. 그 다음 신부님은 3일 전에 온 세상에 무엇이 일어날 것인지에 대해 어디서 또 어디에서 일어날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 비밀들은 하나씩 하나씩 말하게 됩니다. 성모님은 6명에게 주어진 비밀에 관해서 말씀하시면서 비밀들이 모두 같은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예, 이것으로 메주고리예 2편을 마치고 메주고리예 3편에서도 이곳의 목격 증인들과 그들의 증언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화를 빕니다. 성모여행사 투어 컨덕터 김안드레아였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